각오해라!
가만두지 않겠어!
어? 으아! 나한테 맡겨.
용서하지 않겠다!
dudupopto이! 놀러가자.
예!
출발! 어? 와우! 안녕! 어? 대체 무슨 일이지? 어? 살려주세요!
음?
이게 무슨 짓이냐?
방해하지 마!
감히?
두고 보자.
좋았어! 정말 고마워. 다행이야.
바이!
잠깐만! 어?
와우!
으후! 변신! 정말 대단해!
가만두지 않겠어! 다 부셔라!
그렇게는 안 되지.
와우!
나라! 으아! 이럴 수가! 나한테 맡겨. 정말 고마워.
혼내주마.
지금이다!
각오해라.
간다!
망가뜨려주겠어.
소용없다. 이제 끝이다. Oh yeah!
용서하지 않겠다.
혼내지 마. 움직일 수가 없어. 받아라. 내 차례군. 한 번 더. 이제 끝이다.
Wow.
야호! 이겼다!